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오늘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오후방 방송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점은요, 이천이십오년 사월 이십사일 목요일 십사 시 삼십일 분 오십팔 초를 좀 지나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단 한 주라도 여러분들이 좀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응원 두 글자 댓글로 좀 빠르게 남겨주시게 되시면 어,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굉장히 많이 힘드실 텐데 어, 저조차도 어, 용기를 내서 좀 같이 한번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좀 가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서 지금 이제 보고 계시는 차트는 어, 시바이누 코인 되겠습니다. 아, 시바이누 코인이 마이너스 이 점 팔이 퍼센트 이렇게 좀 살짝 좀 조정을 좀 보이고 있는데, 어, 비트코인 차트를 좀 보시게 되시면은 비트코인이 일 점 이공 퍼센트로 좀 살짝 좀 조정을 주고 있어가지고, 어, 지금 현재, 어, 시바이누 코인도 좀 조정을 좀 보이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러나 지금 현재 음봉에서 거래량이 나오지 않고 있어요. 어, 단순, 어, 단순 여기에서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 나가라. 아우, 본절가 줄 테니까 이 사탕값 먹고 나가라. 어, 어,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내려받고 있는 그런 모습. 뭐다? 여기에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물량들을, 어, 먹기 위해서 지금 현재 고래들과 상어들이 입을 벌려놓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일목균형 표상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이 상승이 나왔던 이 시점에 대해서 어, 의문에 대한, 어, 폭이 좀 낮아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어, 의문에 대한 폭이 낮아지고 있다는 것은 지금 현재 매물대가, 어, 서서하게, 어, 낮아지고 있음을 뜻합니다. 그래서, 음, 요 부분에서 작은 매수세만 들어온다라고 하더라도 요 부분에서 시바이누 코인을 매수하려고 하는 고래 물량들이 작게만 들어온다라고 하더라도, 어, 시바이누 코인은 단기간에, 어, 의문을 돌파를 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주봉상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어, 여러분들이, 어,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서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차트는 지금 현재, 어, 주봉상으로 보고 계십니다. 자, 시바이누 코인이 단기간에 일주일 안에 상승할 수 있는 가격 어딥니까? 바로 요 구간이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현재 요 의문에 대한, 어, 이 폭이 굉장히 넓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저항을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어, 그러나, 어, 요 시점에서 다시 한번 들어가게 된다라고 한다면, 요 시점에서 들어가게 된다라고 한다면 매물대가 싹 사라지면서 요 구간까지는, 요 구간까지는, 어, 시바이누 코인이 반등이 좀 시게 나올 수 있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비트코인은 오십일 선을 돌파를 했습니다. 자, 비트코인에 대한 지금 현재 일목균형 표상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자, 비트코인은 지금 현재 좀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여기에서 이, 이 일목균형표에 대한 이런 어, 매물대가 여기는 저 굉장히 두꺼웠는데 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어떻게 되고 있다? 낮아지고 있는 틈을 따서 지금 이제 비트코인이 어, 의문에 대한 일목균형표에 대한 의문에 대한 저항을 지금 현재 돌파를 하기 위해서 어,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어, 비트코인이 살짝 어, 고개만 어, 좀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비트코인이 살짝 의문에 대한 돌파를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시바이누 코인도 어떻게 될 것이다, 이런 식으로 돌파가 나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했다라고 하시면은 이해 댓글로 좀 빠르게 어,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내용은 뭐였어요? 자, 시바이누 코인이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어디를 돌파를 한다? 의문을 돌파를 한다라는 거였습니다. 자, 시바이누 코인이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어디를 돌파를 한다? 의문을 돌파를 한다라는 거였습니다. 의문을 돌파를 해야 어, 시바이누 코인이 좀 더 크게 어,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의문을 돌파를 한 다음에 만약에 어, 주가가 어, 내려가게 된다라고 한다면 의문에 대해서 이십육 일 앞으로에 대해서 양운이 떠 있는데, 양운이 떠 있는데 만약에 하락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 어, 이 부분은 무슨 타이밍이 될 것이다? 매수 타이밍이 될 것이다 라고 저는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시바이누 코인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올라갔는데, 이런 식으로 올라갔는데 이십육 일 앞으로 가보시게 되시면은 양운으로 변경이 되어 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의문으로 만약에 살짝 조정을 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뭐를 들어가야 된다? 매수 타이밍을 잡아주셔야 된다. 매수 타이밍 잡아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저평가 구간에서 이제부터는 주가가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분석은 계속적으로 제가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뉴스를 보면서 가보도록 할게요. 국내 가상자산 더 넓은 지금 현재 디지털 자산의 업계를 규제하기 위해서 법안 마련에 대해서 속도를 내야 한다라는 그런 의견이 나왔습니다. 어, 민병덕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이십사 일 서울 여의도 국회의원회관 제일 세미나에서 열린 디지털 자산 기본법 제정안 어, 리뷰 세미나에서 미국과 어, 미국과 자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과 유럽연합, 일본 등은 지금 현재 발빠르게 디지털 자산에 대해서 제도화를 추진을 하고 있는 반면 우리 대한민국은 아직도 이 여전히 어, 신중하게 가야 한다라는 그런 기조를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로 잘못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트럼프가 비트코인에 대한 비축 법안을 발표를 할 거 행정명령에 서명을 하는데 우리 대한민국 디지털 강국 아닙니까?
우리 대한민국 디지털 강국 아닙니까? 어, 어, 대, 대한민국이 디지털 강국인데 왜 우리가 미국한테 어, 속도를 늦춰야 되는지, 지금 현재 빨리 속도를 빨리 내야 하는 것도 굉장히 모자랄 판에 왜 미국을 따라가지 못하고 우리 대한민국 디지털 강국이 왜 이렇게 느리게 속도를 신중하게 내야만 하는 것인가에 대해서 어, 지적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미국 메타플래닛이 백사십오 개 비트코인을 추가적으로 매입을 했어요. 자, 메타플래닛이 공식 투, 에, 투, 투, 어, 투, 어, 공식 X, 구 트위터 X를 통해서 메타플래닛이 백사십오 비트코인에 대한 추가를 매수를 해서 보유량 지금 현재 오천 비트코인을 매집했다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어, 기업들과 자산 운용사들이 지금 현재 비트코인을 뭐를 하고 있다? 비트코인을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 좀 긍정적으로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더불어서 코비 기관 투자자들을 위한 가상자산에 대한 배분 전략 이 점 영을 발표했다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은 우리가 뭐 이더리움에 주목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국내 가상자산 거래소 코비 산하 코비 리서치 센터장은 어, 기관 투자자를 위한 두 번째 자산 배분 전략 보고서 비, 기관 투자자들을 위한 가상자산 배분 전략 이 점 영을 발간을 하였다라고 이십사 일 밝혔습니다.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더리움 코인에 대한 기관 투자자들에 대한 포트폴리오를 다변화하기 위한 핵심 자산임을 지금 현재 제시를 했다라는 거예요. 가치 저장에 대한 수단을 넘어 네트워크 운영에 필요한 소비형 자산이자 staking 보상을 통한 자본 자산으로서 전략적 자산에 대한 위상을 갖추었다고 이더리움을 지금 현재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더리움 코인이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더리움 기반 이알씨 이십에서 탄생이 되었던 어우, 시바이누 코인도 굉장히 큰 폭으로 올라갈 가능성 충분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미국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구 점 일억 달러가 순유입이 되었어요. 지난해 어, 십이월 첫째 주 이후 최대로 지금 현재 비트코인에 대한 순유입이 좀 들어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서 어, 글로벌 패시브 자금들이 지금 현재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 들어오고 있다는 것은 비트코인에 대한 상승은 계속적으로 유지될 가능성 충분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미국 텍사스 하원 비트코인에 대한 비축 법안 청문회를 개최를 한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로 따르면 어, 위원회는 비트코인 비축 법안에 대한 공개 청문회를 개최를 했으나 해당 청문회에 대해서 안건에 대한 보류, 최종 표결에 대해서 아직은 좀 진행이 되지 않은 상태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 뉴햄프셔주 비트코인에 대한 비축 법안 상원 세입위원회를 통과를 하였습니다. 법안은 어, 주 정부가 일반 기금과 수익 안정기금을 통해서 오 퍼센트 이상에 대한 오 퍼센트 이상에 대한 비트코인에 대한 디지털 자산에 어, 투자할 수 있다라고 밝혔다라는 거죠. 이 법안은 이미 하원에 통과한 바가 있다라고 전해드립니다.
자, 지금 현재 시바이누 코인은 오백삼십일조, 지금 현재 오백삼십일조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돌파가 다가오다, 다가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다음 행보는 무엇입니까? 최근 암호화폐에 대한 시장 반등 랠리가 힘을 얻고 진행이 되고 있으며, 어, 무기한 선물 시장에서는 미결제 약정에 대한 급증으로 인해서, 어, 투자자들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다? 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매수를 계속적으로, 어, 하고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팔만 팔천 달러에서 구만 사천 달러까지 만약에 뛰어오르게 된다라고 한다면 시바이누 코인은 단기간에 일 점 삼원을 돌파할 수 있다 없다? 있다라는 겁니다. 있다 있다요 있다 있다요 있다 있다요 있다. 상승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도지코인 칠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였고 시바이누 코인이 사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였다. 주요 밈코인에 대한 랠리가 계속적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까? 이걸 왜 나한테 물어봐? 어차피 올라갈 거 아니야. 이렇게 좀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지금 현재 도지코인이, 어, 상단 이 parallel 채널을 그려보시게 되시면은, 어, 도지코인이 지금 이제 하단 부분에서 다시 한번 좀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어, 도지코인이, 어, 상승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우리 시바이누 코인도 어떻게 될 것이다. 큰 반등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뭡니까? 어, 도지코인에 대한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으로 인해서 그 다음에 빠르게 승인이 될 수 있는 코인 누구다? 바로 어, 시바이누 코인이다 라는 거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다음 주 시바이누 코인은 방대할 것입니다. 어, 요딴 식으로 올라가 보자. 어, 시바이누 코인도 더 크게 올라가자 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거기에 따라서 지금 현재 중국이 곧, 어, 비트코인에 대한 금지를 해제할 예정이다라는 그런 좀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월 초에, 어, 트럼프하고, 트럼프하고, 어, 시진핑이 만나가지고, 아, 우리, 어, 관세에 대한 이런 무역전쟁을 어느 정도 좀 협상을 해보자. 어, 해보자. 아, 그러면은, 어, 시진핑이, 아, 나 비트코인에 대해서 좀 개방 좀 하고 싶은데, 좀 같이 좀 나랑 좀 비트코인에 대한 개방도, 어, 같이 한번 좀, 어, 얘기를 한번 나눠보는 게 어때, 트럼프 형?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서 어떻게 될 수가 있어요? 어, 시진핑이 비트코인에 대한 개방을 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중국 자본들이, 중국 본토 자금들이 만약에 들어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비트코인은 단기간에 어디를 돌파할 것이다? 삼억을 돌파를 할 것이다. 만약에 비트코인이 삼억을 돌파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시바이누 코인은 어디를 돌파할 것이다? 칠 달러를 돌파를 할 것이다 라고 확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했다. 이해 두 글자 빠르게 남겨주시면 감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정말로 믿는다. 시바이누가 곧 폭발적으로 상승을 할 것이다. Make Shiba meme again. 어, 밈코인에 대한 대장 시바이누가 다시 한번 도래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코인상승 티비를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아직도 여전히 유료 리딩방에 의존하고 계신가요? 이제는 다릅니다. 실시간 시황, 급등 코인 포착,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까지 모두 무료로 제공되는 텔레그램 방이 있습니다. 이미 수천 명의 투자자들이 이 방에서 도움을 받고 있으며 많은 분들이 직접 수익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정보는 곧 기회입니다. 빠르게 움직이는 이 시장에서 정확한 선택이 필요하다면 지금 바로 입장하세요.
거래 대금이 많이 터지는 시간대 전, 지금 이제 미국 시장이 열리기 전, 어, 저녁 여덟 시부터 매수가 들어가시고, 그리고 미국 시장이, 어, 열 시 삼십 분, 아홉 시 삼십 분에 열리게 된다라고 한다면 그때부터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을 우리가 선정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제 rebalancing, 우리 대한민국 시간으로 업비트에서 아홉 시에, 어, 전체적으로 모든 코인들이 다시 한번 rebalancing이 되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어, rebalancing 되기 전에 아니면은 rebalancing 되고 난 후에, 어, 단기간에, 어, 칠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을 무료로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후 네 시가 되면은 이제 직장인 분들이 거의 다 이제 일을 마치고 마무리할 시간이기 때문에, 어, 그때 동안 좀 더 살짝 좀 조정을 준 다음에 다시 한번 폭발적으로, 어, 튀는, 거래량이 튀는 그런 종목들이 좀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아홉 시 전, 그리고 오후 네 시, 그리고, 어, 오후 여덟 시 전에, 어, 미국장 열리기 전에, 어, 매수를 하셔가지고 좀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우리 홀로 서게 하실 수 있도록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지금 현재 보시게 되시면은 요렇게, 어, 일정에 대해서도 다 설명을 좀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씨피아이 지수나 뭐 피피아이 지수 도대체 어떻게 확인을 해야 되는지, 우리가 어떤 방향성을 가지게 되는지, 그리고 피씨 지표, 개인 소비 지출 물가 지수를 우리가 어떻게 확인을 해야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시어 수익을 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주말에도 수익을 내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뭐 카바코인 요렇게 좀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요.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 안 하셔도 되고, 어떤 분들은 또 매수 타이밍에 따라서 카바코인 칠 점 사 퍼센트 요렇게 좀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가주시게 되시면은, 어, 지금 현재, 어, 엑슨 인피니티, 메타, 멀티버스 X 지금 현재 한 이 점 사 퍼센트 정도, 팔 점 사 퍼센트 정도 이렇게 좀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요. 어, 이렇게 좀 확-, 확인을 해주시면은, 어, 엑슨 인피니티 이렇게 좀 확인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매월마다 이렇게 좀 수익을 누적으로 좀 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 수익을 좀 받아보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어, 위에 버거로 일 번 또는, 어, 의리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시면은 지금 빠르게 좀 정보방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는 또 막스 코인을 뭐 십 점 팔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내셔가지고 반익절 감사합니다. 하트 뿅뿅 이렇게 좀 남겨주고 계세요. 그리고 시장에 대한 브리핑 매일매일 하루마다 진행을 하고 있고, 오전에 브리핑 한 번, 그리고 오후에 브리핑 한 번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내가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지, 저점 매수에서 어떻게 매수가 들어갈 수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뭐야? 어, 상승님, 어, 수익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선글라스 쓴 모습이, 선글라스 쓰신 모습이 우리 아들과 비슷하네요. 진심이 느껴집니다. 이렇게 좀 남겨주셨는데, 어, 카바코인으로 백칠십만 원 정도 이렇게 좀 수익을 보고 계세요. 그래서 어려운, 어, 시장이지만 함께 소통하시어 어떤 시장에도 이길 수 있는 우리에 대한 무기를, 어, 장착을 하는 것이 굉장히, 어, 중요한, 어, 시점이다라는 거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음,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모든 코인들 좀 많이 물려 있거든요. 그래서, 어, 투자 보고서를 같이 좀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어, 물려있는 코인 앞으로 좀 어떻게 좀 빠져나올 수 있을까? 앞으로 물, 물려있는 코인 분할 매수를 어떤 시점에서 할 수 있을까? 뭐 티브이엘, 고래 물량 포착, 그리고 transaction, 그리고 지금 현재 업비트 on-chain 지표까지도, 어, 확인을 하시어, 확인을 하시어 고래들에 대한 매집 현황까지도, 어, 확인을 하시어 매수 타이밍, 분할 매수 타이밍 잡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충분히, 어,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번호로 일 번, 그냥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